기대함으로 기다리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십시오. 기대하십시오. 기다리십시오. 기적이 시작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의 기적을 날마다 경험하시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과의 거리를 점점 좁히시고요. 주님과 함께 주님 손 붙잡고 멀찍이의 신앙이 아니라 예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시는 그러한 믿음이 여러분들의 믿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예수님과 멀찍이 신앙이 아니라 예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는 그러한 신앙이 회복될 수 있을까요? 기억하십시오. 지금 이 시간도요, 내가 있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사람을 찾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통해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시고요. 예배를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나를 향한 말씀을 붙잡으시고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메시지, 그 음성을 들으시고요. 예배를 통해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경험하시고요. 예배를 통해 전능하신 하나님, 함께하신 하나님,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마음과 정성을 드림으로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향해 마음과 정성을 드리라, 최선의 것을 드리라 말씀하십니다. 마음과 정성을 드릴 때에 그냥 드리지 말고요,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하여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드리라고 명령하십니다. 우리는 착한 행실과 삶의 열매로 예수님을 드러내야 됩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나를 바라보시는, 지금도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시선에 나의 시선을 고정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가슴 아픈 눈빛으로, 서글픈 시선으로, 너무나 안타까워하는 눈빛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이해한다, 내가 너를 용서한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사랑의 시선에 우리의 시선을 고정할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